셰익스피어가 꿰뚫어 본 늙지 않는 사람들의 결정적 습관.
인간의 본성을 그 누구보다 깊이 통찰했던 문호 윌리엄 셰익스피어는 그의 수많은 작품을 통해 삶과 죽음, 그리고 나이듦에 대한 심오한 사유를 남겼습니다. 그의 시선에서 육체의 쇠락은 자연의 섭리이지만, 정신의 노화는 선택의 문제입니다. 늙는 것은 나이의 문제가 아니라 습관의 문제라는 통찰은 현대 사회의 강박적인 항노화 열풍 속에서 우리가 진정으로 추구해야 할 젊음의 본질이 무엇인지 시사합니다. 진정한 젊음의 샘은 외부의 물질이 아닌 우리 내면에 존재합니다. 심리적인 젊음이란 단순히 철없이 구는 것이 아니라 미래에 대한 희망을 품고 현재에 충실하며 세상의 변화와 발전에 끊임없이 호기심을 갖는 태도를 의미합니다. 셰익스피어의 철학을 바탕으로 시간이 흘러도 시들지 않는 정신의 젊음을 유지하기 위한 열 가지 심층적인 조언을 삶의 지침으로 삼아봅시다.
셰익스피어, 다들 잘 아시죠? 인간 본성에 대한 통찰이 정말 대단했던 작가잖아요. 그의 작품들을 보면 나이를 초월한 인물들이 참 많이 나옵니다. 뭐 리어왕처럼 비극적인 노년도 있지만 로미오와 줄리엣처럼 불꽃 같은 청춘도 있었죠. 오늘은 바로 그 셰익스피어의 지혜를 살짝 빌려서요. 시간의 흐름을 이겨내는 정신적 젊음의 비결이 뭔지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진짜 젊음이라는 게 그냥 나이에 저항하는 게 아니라 특별한 마음가짐을 가꾸는 거라는 생각. 지금부터 저와 함께 그 방법을 찾아보시죠. 자, 이 문장 한번 보세요. 늙는 것은 나이의 문제가 아니라 습관의 문제다. 와, 정말 머리를 한 대 맞은 것 같지 않나요? 이건 노화에 대한 우리 생각을 완전히 뒤집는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몸이 변하는 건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지만 정신의 활력만큼은 우리가 매일매일 어떤 습관을 쌓느냐에 달려있다는 선언인 거죠. 이게 그냥 듣기 좋으려고 하는 위로가 아니고요. 정신적인 나이에 대한 선택권, 그리고 그 책임이 온전히 우리 자신에게 있다는 걸 일깨워주는 아주 강력한 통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매일 선택의 갈림길에 서 있는 거예요. 왼쪽 길, 그냥 자연의 법칙대로 쇠락하는 걸 지켜만 볼 것인가? 아니면 오른쪽 길, 내 선택으로 활력이 넘치는 길을 적극적으로 만들어갈 것인가? 이 활력의 길을 걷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 그 비밀을 떠받치는 세 가지 기둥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기둥입니다. 이건 우리 자신에게 던지는 질문에서 시작해요. 나는 지금 세상을 어떤 눈으로 바라보고 있지? 바로 이 태도가 우리의 정신적 나이를 결정하는 첫 번째 열쇠입니다. 마음이 세상을 향해 활짝 열려 있는지 아니면 굳게 닫혀 있는지에 따라서 모든 게 달라지거든요. 이 말 그냥 좋은 말이 아니에요. 뇌과학이 증명하는 진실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뭔가를 새롭게 배우잖아요? 그럼 뇌의 신경망이 계속 재구성되면서 정신이 아주 유연해져요. 여기서 중요한 건 뭘 배우느냐가 아니에요. 뭐 거창하게 새로운 언어나 코딩을 배우는 것도 좋지만 손주랑 대화하려고 새로운 게임을 배우는 것, 이것도 정말 멋진 배움이거든요. 그 과정 자체에 의미가 있는 거죠.
배움에 빠져드는 그 순간, 우리는 과거 경험에 갇힌 사람이 아니라 미래를 기대하는 사람이 됩니다. 근데요, 젊은 마음이 그냥 지식만 쑤셔 넣는다고 채워지는 건 아니잖아요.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아름다움을 발견하고 감동하는 능력, 이른바 심미안을 기르는 겁니다. 효율, 논리, 이런 것만 따지다 보면 마음이 바싹 마르거든요. 그게 바로 늙는 거예요. 반면에 길가에 핀 꽃 한 송이를 보고 감탄하고, 좋아하는 음악에 몸을 맡기고, 그림 한 점 앞에서 깊은 생각에 잠길 수 있는 능력. 이야말로 정신의 샘물이 마르지 않게 하는 진짜 힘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쌓이는 경험, 이거 정말 양날의 검 같아요. 지혜의 원천이 될 수도 있지만 정말 무서운 독이 될 수도 있거든요. 에이, 세상 다 그런 거지 뭐. 그거 다 해봤는데 별거 없어. 이런 냉소적인 태도, 이게 모든 가능성의 문을 그냥 쾅 닫아버리는 겁니다. 이건 경험이 지혜가 아니라 오만으로 굳어버린 상태죠. 삶에 대한 열정과 신비를 믿는 마음을 잃는 순간 우리는 살아는 있지만 정신적으로는 이미 늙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 이제 두 번째 기둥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번에는 우리의 말이, 우리의 대화 습관이 어떻게 정신적 나이를 드러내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어쩌면 여기가 제일 좀 찔리는 분들이 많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말이란 게 그렇잖아요. 관계를 만들기도 하고 한순간에 멀어지게도 만드니까요. 네, 바로 꼰대의 함정입니다. 이 충동의 뿌리에는 물론 좋은 뜻도 있겠죠. 하지만 그 속을 잘 들여다보면 종종 내 경험을 내세워서 내 존재감을 확인받고 싶은 욕구가 숨어 있을 때가 많아요. 마치 햄릿에 나오는 폴로니어스처럼 막 장황하게 충고는 늘어놓는데 정작 상대방의 마음은 얻지 못하는 그런 비극이랄까요? 진짜 연결은 가르치려는 태도가 아니라 이해하려는 태도에서 시작됩니다. 우리의 소통 방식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어요. 왼쪽의 경쟁자는 나이를 무슨 권력처럼 생각하고 젊은 세대를 통제하려고 합니다. 자신의 화려했던 과거 얘기만 반복하면서 현재 대화에서 우위를 차지하려고 하죠. 반면에 오른쪽의 조력자는 어때요? 일단 듣는 데 집중하고 질문을 통해 상대방의 생각을 끌어내고 그 사람의 성취를 진심으로 지지합니다. 경쟁자가 아니라 멘토가 될 때 우리는 비로소 그들의 젊은 에너지와 함께 호흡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조력자가 되는 길, 생각보다 간단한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상대방 말이 끝날 때까지 온전히 귀 기울여주고 조언하고 싶어서 입이 근질근질해도 상대가 원하기 전까지는 잠시 접어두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과거의 내가 아니라 오늘의 나로 대화하는 겁니다.
어제의 영광만 이야기하는 사람은 박물관의 유물과 같지만, 오늘의 생각을 나누는 사람은 살아있는 책과 같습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 세 번째 기둥입니다. 이제 우리의 시선을 바깥 세상과 다른 사람에게서 걷어서요. 가장 가까운 존재, 바로 자기 자신에게로 돌려볼 차례입니다. 우리가 스스로를 어떻게 대하는지가 정신적 나이를 결정하는 마지막 퍼즐 조각이거든요.
아이고, 무릎이야. 이젠 늙어서 기억도 안 나. 이런 말들 혹시 입에 달고 살진 않으세요? 물론 신체 변화는 현실이죠. 하지만 이걸 끊임없이 말하는 행동은 나는 늙고 병든 존재라고 스스로에게 계속 주문을 거는 거랑 똑같아요. 말에는 힘이 있어서 우리의 정체성을 규정하고 우리를 그 틀 안에 가둬버립니다.
해결책은 초점 전환에 있습니다. 내가 잃어버린 십 퍼센트에 대해서 불평만 할 게 아니라 우리에게 아직 남아있는 구십 퍼센트의 가능성을 보는 거죠. 아직 건강한 신체 부위, 현재 내가 할 수 있는 능력들, 그리고 따스한 햇살 같은 소소한 기쁨들. 이쪽으로 시선을 옮겨야 합니다. 긍정적인 자기 대화는 스스로에게 활력을 불어넣고 다른 사람들 눈에도 매력적인 사람으로 보이게 만들어주죠.
이렇게 자신을 긍정하지 못하는 마음은 종종 관계에서 좀 왜곡된 방식으로 드러나기도 해요. 특히 젊은 세대에게 무조건 베풀기만 하는 태도요. 겉으로 보면 되게 너그러워 보이지만 그 이면에는 나는 주는 사람, 너는 받는 사람이라는 권력 관계를 만들려는 무의식적인 욕구가 있을 수 있습니다. 진짜 건강한 관계는 서로가 동등하게 기여하고 교류할 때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그들에게도 우리를 위해 무언가 할 기회를 주는 것, 그게 진짜 어른의 품격입니다. 이건 우리가 경계해야 할 가장 미묘하면서도 파괴적인 습관입니다. 내가 얼마나 더 살겠다고와 같은 말은 상대방에게 죄책감을 안겨주고 관계를 수직적으로 만드는 감정적인 폭력이 될 수 있어요. 자신의 유한함을 무기 삼아 다른 사람을 조종하려는 건 미성숙함의 증거입니다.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 현재를 긍정하고 살아있는 동안에는 삶에 온전히 집중하는 모습이야말로 우리가 남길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유산이겠죠.
세상을 향한 태도, 타인과의 소통, 그리고 자신을 대하는 자세. 이 세 기둥을 모두 살펴본 결과 우리는 하나의 결론에 도달합니다. 정신적인 젊음은 타고나는 게 아니라 매 순간 의식적으로 선택하는 것이라는 사실이죠.
우리가 나눈 모든 이야기는 이 세 가지 행동 지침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영원한 학생으로 남아서 세상에 대한 호기심을 잃지 않는 것, 경쟁자가 아니라 조력자로서 따뜻하게 소통하는 것, 그리고 잃어버린 과거를 한탄하는 대신 지금 이 순간의 나를 긍정하는 것. 이 세 가지는 뭐 거창한 목표가 아니에요. 바로 오늘부터 우리가 매일 의식적으로 선택하고 실천할 수 있는 젊음의 습관인 겁니다.
나무의 나이테처럼 시간은 우리 몸에 흔적을 남깁니다.
이건 자연의 법칙이죠. 어쩔 수 없어요. 하지만 정신은 근육과 같습니다. 방치하면 그대로 굳어버리지만 끊임없이 연습하고 단련하면 나이와 상관없이 강하고 유연하게 빛날 수 있습니다. 정신의 나이는 바로 이 연습의 결과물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하루는 어떤 습관으로 채워질까요? 늙어가는 습관, 아니면 젊어지는 습관. 셰익스피어의 지혜가 우리에게 알려주듯 그 선택은 오롯이 당신의 몫이며 바로 그 선택이 당신의 내일을 만듭니다.
결론적으로 물리적인 나이는 우리가 어찌할 수 없는 자연의 영역이지만 자신이 얼마나 늙었다고 느끼는가는 전적으로 우리의 통제하에 있는 마음의 영역입니다.
셰익스피어.
셰익스피어의 지혜가 가르쳐주듯 끊임없이 배우고 유연하게 소통하며 아름다움을 사랑하고 현재를 긍정하는 태도를 습관으로 만들 때 우리는 숫자에 불과한 나이를 넘어 영원한 정신적 청춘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늙음을 선택하지 마십시오. 오늘 당신은 젊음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